1789년 5월 조선 22대 왕인 정조가 당화관 문신들에게 국가방위전략 보고서 작성을 지시합니다. 지금으로 치면 37세 이하의 유능한 공무원을 대상으로 한 인재 선발과 육성을 겸한 시스템인 초계문신 제도인데요. 어째서 근래에 들어 사람들은 지리가 정치의 근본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는가. 국경 방비는 허술하여 한탄스럽고 성곽과 성내의 우물은 보소한 성과가 없다. 수도를 방위하는 사령관들은 의견이 일치하지 않아 강화도 방어개혁도 논의만 분분하다. 또한 울릉도와 독도는 오래도록 무인도로 버려졌다. 이 몇 가지 사안을 구제하는 대책을 그대들이 아니면 누구에게 자문하겠는가. 바라건대 여러 대신들은 나를 위하여 모든 대책을 종합하여 저술하라. 내 친히 열람하겠다. 라고 합니다. 지금의 4급 서기관급 이하에 해당하는 이 평가시험에서 다산 정약용이 1등을 차지합니다. 오늘 영상은 그동안 암약해온 토착 왜구들이 이제는 드러내놓고 일본의 국익을 실현하려는 엄중한 상황에 맞춰 편성했습니다. 왜 독도가 대한민국의 영토일 수밖에 없는지 조선 후기 실상 그리고 해양학적 측면에서 알아보겠습니다. 1등에 당선된 다산의 방위대책은 원고지 200장 분량인데요. 다산 시문집 제8권 대책의 지리책에 실려 있습니다. A4 용지로 35페이지나 되기 때문에 후반부에 나오는 울릉도와 독도에 관한 내용만 간추려 소개하겠습니다. 신이 삼가 생각하건대 울릉도와 독도 등을 빈섬으로 방치하는 것은 좋은 계책이 아니라고 봅니다. 울릉도는 옛날 우산국으로 500년부터 514년까지 제위했던 신라 지증왕이 정복하였던 곳입니다. 화살대나 담비 가죽과 귀한 나무나 진귀한 식품 등의 생산이 제주도보다 많고 또 수로가 일본과 가까이 인접해 있으므로 만일 교활한 외인들이 몰려와서 울릉도를 먼저 점거해버린다면 이는 국가의 큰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라도 당연히 백성들을 모집하여 울릉도로 들어가서 살도록 하는 한편 군사시설인 진보도 미루지 않고 신속하게 설치해야 합니다. 또한 손죽도는 독도는 정착하기 어려운 조그마한 섬인데다가 우려할 만한 문제거리도 없으니 울릉도를 잘 지킨다면 비록 내버려 두더라도 해로움이 없을 것입니다. 라고 방어책을 제시합니다.
중앙부처의 문관이 울릉도와 독도에 대해 역사적인 맥락이나 지리적 위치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다는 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거의 100년 후인 1882년의 기록물은 현지를 직접 방문한 후 작성한 공무일기입니다. 울릉도의 실태를 감찰하기 위해 고종과 독대 후 울릉도에 파견된 검찰사 이규원이 약 2개월 정도의 전 과정을 상세하게 작성한 기록물인데요. 상세 동선, 일일 기상상황, 지형지물, 면담자 및 신상 내용, 보고 느낀 점까지 기록한 검찰 일기입니다. 내용 중에 눈에 띄는 대목들이 있는데요. 논란이 있었던 물소의 존재가 분명하게 확인되었습니다. 그리고 섬에 머물고 있던 170, 80명 정도의 출신지를 조사한 결과는 더 놀랍고 희양사에 남긴 메시지가 강한데요. 지도를 펼쳐놓고 보면 강원도와 경상북도 출신이 대부분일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순신 장군의 첫 해군 부임지인 고흥, 흥양을 중심으로 한 전라남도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확인한 141명 중 무려 82%인 115명인데요. 그 중에서도 거문도와 초도, 손죽도 사람이 다수였습니다. 현대인들이 유의할 내용이라 싶은데요. 한반도인들의 고대 항해술과 선박 제조기술, 활동 범위는 상상하는 범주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고대인들의 선박 건조기술과 항해 역량에 대한 상세 내용은 이 두 편의 영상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정조가 사망하자 다산 정약용은 다음 해인 1801년 천주교도 사건인 신유박해에 연루되어 유배를 갑니다. 유배지가 강진이라는 것은 다들 아시죠? 강진만이 한눈에 굽어 보이는 만덕산 줄기의 백련사 남쪽에 다산 초당이 있습니다. 이곳 주민들의 삶과 예안을 담고 있는 다산 시문집 제4권 탐진어가의 한 대목을 볼까요? 추자도 장사배가 고달도에 묵고 있는데 제주산 갓차양을 한 배 가득 싣고 왔다네. 홍합이 연박같이 작은 것이 싫어서 돛을 달고 동으로 울릉도를 간다네. 완도 궁복포 앞에는 나무가 배 가득 황장목 한 그루면 그 값이 천금이라네.
최소한 18세기에는 강진만에서 울릉도까지 600km의 뱃길이 열려 있었다는 귀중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이규원이 기록한 출신지 분포도를 입증하는 자료이자 계절풍과 동한 난류를 이용한 장거리 해상활동을 입증하고 있죠. 또한 배를 만드는 것을 주 목적으로 온 인원이 다수인 점은 전국적으로 자재용 목재가 급감하고 값이 치솟은 현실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원인은 17세기 들어 급증한 화전인데요. 산 꼭대기까지 초토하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1910년도 제작한 우리나라 최초 산림분포도를 보면 백두산과 개마고원 일대 그리고 산사 주변을 제외하면 거의 녹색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산이 탐진어가에서 황장목 한 그루면 그 값이 천금이라고 한 표현도 이런 상황과 연계되는 것이겠죠. 사실 동해해류만 봐도 독도가 우리 땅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국립해양조사원이 1993년부터 2008년까지 분석한 인공위성 자료와 해양 관측 자료를 교차 분석한 결과를 지난 2010년 발표했습니다. 쿠로시오 난류의 지류인 대만 난류가 대한해협을 통과해 세 갈래로 나뉘는데 이중 동해안을 따라 북상하는 것이 동한난류입니다. 장생포, 호미곶을 따라 북상하다가 이르면 울릉도와 최단거리인 죽변항 근처부터 이탈해 울릉도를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이후 독도를 지나 시계 반대 방향으로 크게 돌아 말 많은 오키군도 위로 흘러나갑니다. 때로는 울릉도를 돈 후에 독도로 나가지 않고 시계 방향으로 울릉도를 회전하는 소용돌이 해류가 형성되곤 하는데요. 남해와 동해 일대에서 표류한 선박도 울릉도에 표착할 가능성이 높다는 의미가 되겠죠. 이런 자연 환경을 반영하듯이 선사시대의 고인돌, 선돌 등의 제사유적지가 고른 지역 분포로 발견되었고 통일신라 이후에 조성된 100기 가까운 고분도 출토되었습니다. 또한 신라의 행정단위 편입과 함께 종교적인 동화를 위해 사찰을 세웠다는 기록과 유적이 있습니다. 고구려 발해가 신라 연안을 피해 일본과 교류를 하기 위해서는 동해에서 유일한 천연 등대인 울릉도와 독도의 중요성이 부각될 수밖에 없겠죠. 일찍이 신라가 울릉도와 독도를 복속시킨 배경에는 이런 국제 외교지형이 내포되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가 남해와 동중국해의 천연 등대이자 재난 피항지와 보급항 역할을 했다는 점은 앞선 영상에서도 상세하게 분석했었죠. 동해 울릉도와 독도도 한라산처럼 원양항해의 십자로 역할을 누렸을 겁니다. 또한 땅속 전체가 큰 물탱크인 마르지 않는 수자원, 500여 명의 식량을 생산할 수 있는 15만 평의 비옥한 나리분지와 알봉분지, 거목 원시림을 이룬 생태계와 해양 포유류도 불러온 풍부한 어장은 섬을 비우는 공도정책, 쇠한정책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모으거나 도피처 역할을 유지시켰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내용은 앞선 영상인 이순신과 진리는 전략 요충지인 한라산을 볼 수 있었을까 편을 보셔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 영상에서 소개했듯이 강원도에서 울릉도를 보거나 반대로 울릉도에서 강원도를 보는 것은 약간 높은 지점에만 오르면 가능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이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공식의 원리나 루트 값을 쉽게 얻는 방법 등은 최대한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이 공식을 풀기 위해서는 관측하는 사람이 서 있는 높이와 보고자 하는 목표 지점인 산봉우리나 선박과 같은 물표의 최고 높이만 알면 됩니다. 울릉도에서 가장 높은 지점은 성인봉으로 984m이죠. 엄밀하게 하면 여기에 관측자 키 높이를 더해야 하는데 이 정도는 무시하겠습니다. 그리고 관측 목표인 독도의 최고봉은 서도에 있는 168.5m의 대한봉입니다. 스마트폰에 있는 계산기 루트 값을 얻는 방법은 전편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168.5m의 루트 값은 12.980, 984m는 31.369입니다. 둘 합치면 44.369, 여기에 2.074만 곱하면 끝이죠. 두 지점 간에 볼 수 있는 거리는 91.9해리입니다. 우리에게 익숙한 킬로미터로 환산하려면 1.85를 곱하면 되는데요. 170km입니다. 두 지점 간의 실제 거리는 92.9km이니까 여유거리가 무려 77km나 됩니다. 이런데도 울릉도에서 독도가 보이지 않는다는 것을 수학적으로 입증하겠다고 책까지 출간한 얼빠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지리학 전공자로 소련 공사까지 역임한 외교관인 가와카미 겐조인데요. 이자가 궤변을 늘어놓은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상식적인 이야기지만 국제법상 섬의 소유권을 논할 때 그 섬의 존재를 인식하고 있었느냐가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눈으로 볼 수 있는 섬이라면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역사적 기록, 실효적 지배보다 더 분명한 것은 울릉도와 독도는 맨눈으로 명확하게 볼 수 있는 지리적 광달 거리라는 점입니다. 1955년 간행한 자료집 독도문제개론에 수록된 홍재현의 증언과 같은 팩트는 사실 차고 넘칩니다. 그럼 독도에서 가장 가까운 일본 영토인 오키제도에서도 독도가 보이는지 산수풀이 해볼까요? 관측 지점은 오키제도의 최고봉인 오키노시마정의 해발 607m인 다이만지산이고 한자로 대만사산입니다. 목표 지점은 역시 168.5m의 대한봉입니다. 두 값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중간 과정을 생략하겠습니다. 시인거리는 144km입니다. 그런데 구간거리는 그보다 26.5km 먼 170.5km이기 때문에 볼 수 없습니다. 시인 불가입니다. 일본에서는 독도를 볼 수 없습니다. 근세 조선시대도 일본인들이 불법적으로 울릉도에 머물렀던 적이 많았기 때문에 이 사실을 결코 모를 리가 없겠죠. 심지어 울릉도에서는 최고봉에 올라가지 않아도 독도를 보는 것이 어렵지 않습니다. 해발 100m만 올라가도 구간거리에 불과 1.4km만 모자랍니다. 130m 지점이면 이미 시인거리가 확보되고 200m에서는 여유폭이 15km나 확보됩니다. 가파른 울릉도의 지형상 마을 뒷산만 올라도 잘 볼 수 있다는 의미죠. 일본의 우익들이 독도를 자국의 영토라며 분쟁 지역화를 획책하는 것은 새삼스럽지도 않을 겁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정부, 그것도 국방부의 장병 정신전력 교육 기본교재가 자국의 영토를 분쟁 지역화는 믿기 어려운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교재에 실린 한반도 지도 11개 중 독도를 표기한 지도가 단 하나도 없다는 점에서 의도성이 느껴지지 않습니까?
육군사관학교에 설치된 독립영웅 5분의 흉상 철거 등의 연속선상에서 벌어진 일이라 더 등골이 오싹합니다. 음지에서 활동했던 토착 왜구가 양지에서 활개치는 형세로 바뀐 것이 아니고서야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가보안법 제1장 제1조 1항을 낭독하면서 마칩니다. 이 법은 국가의 안전을 위태롭게 하는 반국가 활동을 규제함으로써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존 및 자유를 확보함을 목적으로 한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